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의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건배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동행하는 교회 영아부 친구들 두 손 모아 기도드려요. 사랑이신 우리 주님, 푸르름이 짙어져가는 5월의 마지막 주일 영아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님의 자녀로 쑥쑥 자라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김관희 목사님의 성령 충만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예배 시간 우리 친구들의 귀를 열어주시어 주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더위가 시작하는 6월에도 친구들과 부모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늘 주님의 보살핌으로 하루하루 성장해 나가기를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영아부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손바닥 성경책 준비할까요? 하나님 말씀 주세요. 민수기 14장 8절 말씀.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민수기 14장 8절 말씀. 아멘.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었어요. 와, 짝짝짝! 여러분, 정탐꾼이 돌아왔어요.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어땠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궁금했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여러분이 보고 온 가나안 땅의 이야기를 해주세요. 정탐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서 가져온 커다란 포도송이를 보여주었어요. 정탐꾼 중 한 명이 말했어요. 가나안 땅은 정말 좋은 땅이에요. 이렇게 커다란 과일이 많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걱정하는 정탐꾼이 말했어요. 하지만 그곳은 키가 크고 힘이 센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성벽도 엄청 높고 튼튼했어요.
웅성웅성 시끌시끌. 너무 무서워요. 그곳에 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겁이 나고 무서웠어요. 그때 갈렙이 나와서 말했어요. 여러분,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에요. 우리는 반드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자 걱정하는 정탐꾼이 말했어요. 갈렙, 당신도 보았잖아요. 그곳 사람들은 키가 크고 힘이 셌어요. 우리는 작고 약해서 그 사람들을 이길 수 없어요. 엉엉엉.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곳으로 데리고 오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화를 냈어요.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갈렙과 여호수아가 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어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속상했어요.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갈렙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바라세요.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어린이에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아멘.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20장 26절 말씀. 아멘.
오늘도 너무나 예쁜 모습, 예쁜 마음으로 예배 잘 드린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칭찬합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 축복하면서 예배 마칠 시간이에요. 모두 모두 예쁜 자세로 자리로 돌아와서 앉아주시기를 바래요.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아부. 우리 가족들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우리 가족, 사랑해요 우리 가족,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우리 집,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우리 집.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우리 가족들 바라보면서 축복합니다. 많이 많이 축복해 주세요. 일주일 동안도 우리 가족들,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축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혜롭게 쑥쑥 잘 자라기를 이번 주간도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쑥쑥 씩씩하게 잘 자라면 됩니다. 자, 이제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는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은 예쁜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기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기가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